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도라지 씻어가지고 이렇게 건져놨더니 좀 말랐어요. 꾸덕꾸덕하게. 이 머리만 떼어주고요. 건더기까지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도라지하고 이 더덕은 껍질이 두꺼워서 껍질째 넣으면은 드시기가 나빠요. 그리고 도라지랑 이거는 조청 안에 넣을 거라 따로 끓여줍니다. 도라지하고 더덕인데요. 얘는 건더기까지 먹을 거라서 도라지 껍질에 사포닌이랑 좋은 성분이 많이 있어서 도라지 껍질은 넣고요. 더덕 껍질은 두꺼워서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껍질을 벗기고 조금 넣고 끓였습니다. 더덕은. 이거는 말려놓은 더덕이거든요. 여기 말려놓은 더덕에 이 껍질이랑 이거 하는 거 넣고 따로 끓여 놓을게요.
이거는 이렇게 더덕 말려놓은 겁니다. 더덕 말린 거 삶아주고요. 여기다가 대추를 좀 넣어주고요. 대추 넣어서 같이 우려냅니다. 감초 있으시면 감초 두세 쪽 넣으시면 좋아요. 이렇게 끓으면 중약불로 줄여서 졸여줍니다. 지금 세 시간째 지금 끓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잘 우러났습니다. 더덕도 어, 뜨거워. 이렇게 흐물흐물하게 다 익었고요. 잘 우러났습니다. 어차피 물을 졸여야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걸 좀 더 졸일게요. 졸여가지고 조청하는 데다가 섞을 거예요. 세 시간 반 정도 푹 구운 거예요. 걸러줍니다. 어, 뜨거워. 지금 건더기가 거의 이 소스로 반 정도 되거든요. 네. 국물은 배, 배 건더기는 제거하고 이 맑은 국물만 사용할 겁니다. 이 연물은 지금 두 시간 넘게 졸이고 있거든요. 여기다가 더덕 조림물하고 배 다 넣을 거예요. 지금 세 시간 정도 지금 졸이고 있어요. 어, 이거는 더덕이랑 이제 대추하고 졸인 국물인데요. 얘를 넣어주고 배, 배를 갈아서 국물만 넣어줍니다.
이 도라지 끓여놓은 거는 여기서 또 많이 졸았을 때 그때 넣을 거예요. 다른 걸 넣었더니 또 이렇게 거품이 생기죠. 그러면 이게 거품을 또 걷어줍니다. 도라지 더덕 삶아놓은 걸 넣겠습니다. 이 도라지랑 더덕은 이거 알맹이째 다 먹을 거예요. 이 거품이 크게. 그러면 조금만 졸이면 돼요. 이제 조청이 다 완성됐습니다.